나라를 위해서 뛰는 몸인데 힘들다는 건 어디까지나 가장 큰 핑계인 것 같고요. 이제는 어떠한 핑계, 어떠한 힘듦, 어떠한 아픔 이런 거는 다 필요 없고 오로지 한 가지 목표만 가지고 뛰어갈 예정입니다. 어떤 축구를 해서 이기는 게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뭐 저희가 뭐 좀비 축구다 이런 걸 떠나서 팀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팀이 더 단단해지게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이런 경기로 인해서 더 믿음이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. 연장전에 가면 사실 대부분 다 지치는데 저희 선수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다 해주는 부분들에 있어서 하나로 다 뭉쳐있는 게 어, 가장 큰 장점인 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, 어떻게 보면 경기를 뛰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결국에는 이런 많은 관심을 받게 되는 거에 대해서 오늘만큼은 벤치에서 같이 경기 못한 선수들 또 리저브에 같이 들어가지 못한 선수들한테 조금 더 많은 관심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서 네, 이렇게 마지막 한마디를 하고 싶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먼저 가장 부탁하고 싶었던 중에 하나가 선수를 좀 흔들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선수를 좀 보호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는데, 모든 선수들의 가족이 있고 친구들, 동료들이 있는데 그런 얘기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좀, 정말 너무 마음이 아프고, 축구 선수이기 전에 한 인간인데 그런 발언을 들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조금 너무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아요. 그럼에도 선수들 꾸준히 정말 그거에 만족시키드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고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저희 선수들 조금만 아껴주셨으면 좋겠고, 기자님들한테도 뭐 간곡히 부탁드리는 거고 또 저희 축구 팬분들한테도 어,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. 어, 일단은 선수들과 얘기하는 부분들을 좀 많이 안내 보내고 싶어요. 어떻게 보면 저희가 되게 단단하게 뭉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한 가지 목표를 위해서 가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많은 분들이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더, 더 잘 해보자.
손흥민 선수는.
흥민이 형이 어떻게 힘들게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이런 기회 자체가 정말 쉽게 오는 게 아니라고 저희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네 힘들게 또 이끌고 갔는데 여기서 또 놓칠 거냐고 한번 잘 생각해보라고 그냥 그렇게 동기부여를 좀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.
따로 생각한 건 네, 전혀. 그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건 제가 축구 선수로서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고 어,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선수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뭐 당연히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찌 보면 지금 이 대회에서는 팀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의 즐거움 또 제가 보여드리는 즐거움보다는 저희 팀이 어떻게 하면 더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지를 더 많이 생각하게 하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. 실수해도 동료들이 있어, 뒤에. 어? 동료들, 형제들, 가족들이 있다고. 그거 믿고 쟤네 우리 가서 조용히 시켜주자고. 어? 쟤네 사만 명, 오만 명 오라고 해. 우리가 유일하게 보여줄 수, 보여줄 수 있는 건 운동장 아니니까 들어가서 그냥 부시자고, 오케이? 네. 가자, 가자, 가자!
이 영상을 제작한 강인경입니다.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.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.